스튜디오가 순간 술렁였다. 베테랑 먹 전현무조차 말문을 잃고 감탄사를 터뜨리게 만든 주인공은 다름 아닌 가수 박지현이었다. 정장 차림으로 무대에 선 그녀는 단순히 노래만 부른 것이 아니었다. 놀라운 진행 실력으로 현장을 완벽하게 장악했고 이를 지켜본 전현무는 결국 충격적인 한마디를 내뱉었다. 이 정도면 프로급이죠. 짧지만 강렬한 이 발언은 곧바로 파장을 일으켰다. 먹계의 대표 주자 전현무에게서 나온 극찬이었기에 현장은 놀라움과 환호로 가득 찼다. 과연 박지현이 보여준 프로급 진행의 비밀은 무엇일까? 그리고 그 순간 그녀는 어떤 매력을 발산했을까? 방송이 시작되자마자 현장은 묘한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이날 무대의 주인공은 노래 실력으로 이미 인정받은 가수 박지현. 그러나 그녀는 단순한 무대 위 가수가 아니었다. 깔끔한 정장을 차려입고 등장한 순간부터 시선은 집중되었고 첫 멘트를 시작하자마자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술렁였다. 박지현은 안정적인 톤과 유려한 말솜씨로 관객을 사로잡았다. 단 한 번의 멈춤이나 흔들림도 없었고 오랫동안 무대 진행을 맡아온 베테랑 먹처럼 자연스러운 흐름을 만들어냈다. 현장 제작진마저 놀란 듯 고개를 끄덕였고 카메라는 그녀의 자신감 넘치는 표정을 클로즈업했다. 전현무의 충격 발언. 이 장면을 지켜보던 먹 전현무는 순간 웃음을 터뜨리며 고개를 저었다. 그리고 곧장 입을 열었다. 이 정도면 프로급이죠. 목소리에는 장난기가 아닌 진심 어린 감탄이 담겨 있었다. 방송계에서 수많은 후배와 신인을 지켜본 전현무가 이렇게까지 단언하는 경우는 흔치 않았다. 그의 한마디는 스튜디오 분위기를 순식간에 뒤바꿨고 관객들은 박수와 환호를 쏟아냈다. 박지현의 표정과 반응. 예상치 못한 극찬을 들은 박지현은 순간 두 손을 모으며 고개를 숙였다. 놀람과 기쁨이 교차하는 표정 속에서 그녀의 떨림이 고스란히 전해졌다. 저, 아직 부족한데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 몸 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겸손하게 답했지만 그 목소리에는 자신감이 묻어 있었다. 무대 위에서의 안정된 진행과 날카로운 순발력은 더 이상 가수 박지현이라는 틀에만 머물러 있지 않았다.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 방송이 나가자마자 온라인은 들끓었다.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에는 박지현 진행 실력, 전현무 극찬 등이 상위권을 차지했다. 시청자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의 가수인 줄 알았는데 먹 자질까지 정장 입은 모습이 정말 프로 먹 같았다.
전현무가 왜 그렇게 놀랐는지 알겠다 라는 반응을 쏟아냈다. 특히 현장 관객들이 찍은 짧은 영상 클립은 순식간에 수만 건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확산됐다. 팬들은 댓글로 박지현, 드디어 새 가능성을 보여줬다. 다재다능함의 끝판왕 이라며 그녀의 새로운 면모를 반겼다. 업계 전문가들의 평가. 관계자들 역시 이번 장면에 주목했다. 한 방송 피디는 박지현의 진행은 단순히 연습으로만 만들어질 수 없는 내공이 느껴졌다. 며 특유의 안정감과 카리스마는 이미 프로먹에 버금간다. 고 평가했다. 또 다른 음악 관계자는 노래와 진행을 동시에 소화할 수 있는 아티스트는 드물다. 박지현은 가수로서의 감성과 진행자로서의 센스를 함께 지니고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 방송가의 러브콜이 이어질 것이라고 전망했다. 전현무의 후속 멘트. 방송 후반부, 전현무는 다시 한번 박지현을 언급하며 제가 처음 무대에 섰을 때보다 훨씬 안정적이다. 진짜 깜짝 놀랐다. 고 덧붙였다. 그의 표정은 농담이 아닌 진심이었고 그 순간 박지현은 또 한 번 기립박수를 받았다. 새로운 가능성의 시작. 이번 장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다. 가수로서의 박지현이 아닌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서의 박지현을 대중에게 각인시킨 결정적 순간이었다. 시청자들은 그녀가 앞으로 가수와 음악을 동시에 아우를 수 있을지에 대해 큰 기대를 드러냈다. 팬들은 온라인 게시판에 노래할 때도 좋지만 진행할 때의 카리스마가 또 다르다. 박지현이 언젠가 음악 방송 먹 자리를 차지할 것 같다. 라는 댓글을 남기며 응원을 이어갔다. 빛나는 잠재력 정도면 프로급이라는 전현무의 발언은 결코 과장이 아니었다. 한순간의 놀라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박지현이 가진 잠재력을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순간이었다. 방송 후에도 여전히 그녀의 이름은 화제의 중심에 섰고 이번 장면은 그녀의 커리어에 있어 새로운 전환점으로 기록될 것이다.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무대는 노래뿐만 아니라 진행자로서의 매력까지 담아낼 것이다. 박지현, 이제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서의 행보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셈이다. 이번 방송은 단순한 칭찬의 순간으로 끝나지 않았다. 전현무의 정도면 프로급이라는 발언은 곧장 화제를 모으며 박지현의 이름을 또 한 번 대중의 기억 속에 강렬히 새겨 넣었다. 노래와 진행 두 가지 재능을 동시에 보여준 그녀는 이제 가수라는 한계를 넘어 새로운 가능성을 입증했다. 무대 위에서 노래할 때의 감성, 그리고 진행할 때의 침착함과 카리스마, 이 두 가지가 결합된 순간 팬들은 새로운 스타의 탄생을 목격했다는 듯 열광했다. 업계 관계자들 역시 박지현이 앞으로 어떤 무대에서 또 다른 매력을 펼쳐낼지 기대된다 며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다.
확실한 건 이 장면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그것은 박지현이 더 큰 무대와 더 넓은 영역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신호탄이었고 그녀의 커리어에 있어 또 하나의 전환점이 될 것이다. 대중은 이제 박지현이 보여줄 다음 스텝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